의회에서 번번이 부결되고 있지만 원주시가 드림체육관 운영을 민간에 위탁하려는 시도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민간에 위탁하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요금을 올리거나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게 시민들의 우려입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2015년에 문을 연 원주 드림체육관. 장애인에게 편리하게 설계된 이곳은 장애인은 무료로 비장애인도 최저 비용만 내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울리는 체육공간으로 좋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원주시가 드림체육관의 민간단체 위탁 운영을 추진하면서 북부권 시민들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민원을 넣었을 때 그것이 빨리 잘 해결이 될 수 있는 것인가. 그리고 지금 전부 다 적자가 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를 받으려고 하는 그 어떤 민간 단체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
지난 6월 원주시 의회가 부결시킨 드림체육관 민간 위탁안을 원주시가 재상정했지만 의원들의 질타 끝에 결국 부결됐습니다.
2014년 12월 추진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6월에 부결될 당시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고려해야 한다고 지적했는데도 곧바로 타당성 용역을 거쳐 급하게 재상정했을 뿐 아니라 실제로 이용하고 있는 지역민들의 의견은 전혀 듣지 않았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탁구장 교체 방식이 있습니다.
이용자들도 민간 위탁으로 넘어갈 경우 공공성이 훼손될 수 있다고 반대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민간의 참여와 위탁 기준 및 방법과
적자 상태를 개선하기 위해 장애인에게도 요금을 받거나 비장애인의 이용요금을 올릴 가능성이 있고 민간에 위탁을 주었다가 부실한 시설 관리로 나중에 더 많은 세금을 들여 시설을 개보수했던 사례가 재현될 수 있다는 우려에서입니다.
웨스포 센터를 민간인이 위임을 받아가지고 해다가 나중에 적자가 나니까 시에서 그 적자 해결을 다 했지.
원주시는 민간 위탁을 하는 것이 전문성이나 공공성 면에서 더 낫다는 타당성 용역 결과를 강변하고 있지만 용역에서 방안별로 매겨진 점수의 세부적인 기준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공고일 현재 1년 이상 원주시 2021년 2월 소요예산비 산출을 근거로 드림체육관 건립 목적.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